산유국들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처음으로 증산에 합의해 유가와 물가 급등을 부채질하고 있는 국제유가를 진정시킬지 예의주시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이끄는 산유국들의 모임인 오페크와 러시아를 참여시킨 오페크 플러스 회원국 23개국은 7월과 8월 두 달 동안 당초 계획보다 하루 20만 배럴씩 더 증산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로써 이들 산유국들은 7월과 8월에는 당초 하루 43만 배럴에서 20만 배럴을 늘려 64만 8천 배럴씩 생산해 지구촌에 공급하게 됩니다. 오페크, 즉 석유 수출국 기구는 사우디아라비아 등 중동 산유국을 중심으로 13개 회원국이 있고 여기에 오페크 멤버는 아니지만 산유국들인 러시아 등 10개국이 가세해 오페크 플러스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오페크 플러스가 7월과 8월에 추가 증산키로 합의한 것은 2월 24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해 국제유가가 급등하고 있음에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다가 처음으로 행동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 때문에 오페크 플러스의 증산 합의로 국제유가가 얼마나 내려갈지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백악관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유류 공급이 부족해져 유가 급등을 초래해온 만큼 산유국들의 증산 조치를 환영하고 유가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논평했습니다. 하지만 오페크 플러스 23개국의 하루 20만 달러 증산으로 국제유가를 얼마나 낮출 수 있을지 회의적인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전략 비축유를 하루에 100만 배럴씩 6개월 동안 방출하고 나섰지만 유가 급등을 진정시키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제1의 산유국은 미국으로 하루 1,484만 배럴을, 2위는 사우디아라비아 1,240만 배럴, 3위는 러시아로 1,126만 배럴, 4위는 중국으로 490만 배럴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러시아산 원유 공급이 하루 300만 배럴씩 줄었으며 유럽연합의 오일 엠바고가 본격 단행되면 추가로 제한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같은 상황에 오페크 플러스의 증산량이 크지 않기 때문인 듯 국제유가는 증산 합의 소식에도 반대로 오르고 있습니다. 영국 브렌트유와 서부 텍사스산 중질유는 2일 현재 배럴당 117달러 안팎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윤미입니다.